오늘은 변하지 않는 행동과 마음 그리고 겸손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바울이라는 사람 너무나도 잘 아시지요? 바울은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에게 좋은 친구가 있다고 하면 대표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바나바가 있어요. 근데 바울은 바나바뿐만 아니라 사역에 더 큰 동역자, 보이지 않는 동역자, 보이지 않는 손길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디모데라는 좋은 영적 친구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믿음의 동역자가 있으십니까? 아멘. 역시 감사합니다. 이런 영적 동역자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행복한 신앙인이십니다. 바울에게는요, 이 두 번의 선교의 여행길에서 만난, 그 두 번째 선교의 여행길에서 만난 누구요? 디모데가 있었고, 또 이와 사역을요 몇 년을 같이 했냐면 17년을 같이 사역을 했대요. 신실한 동역자인 이 디모데, 그가 없는 바울의 행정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위대한 친구였다는 거예요. 이 디모데는 이 시간에는 젊었고 뜨거운 신앙도 있었고, 그래도 그에게 가장 큰 무기는 훌륭한 영적 성숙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믿음의 영적 가문에서 자랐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부터도 신학적인 지식도 있었지만 그가 더 위대한 것은 예수를 믿은 후에 그 공동체에서는 무한한 그의 능력을 알고 인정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영적인 아들로서 그리고 확고한 동로로 바울은 그를 인정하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하지요. 바울은 그 디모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 아들이라고 부를 때도 있었고요. 그의 사역적으로는 충성스러운 동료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충성스러운 동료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내 동료라는 표현도 종종 사용했어요. 바울이 사역했던 그 바울 행전에 아마도 대부분의 도시와 함께했고, 바울이 떠난 후에도 그 교회를 이끌고 사역의 안정을 위해 이 디모데는 그곳에서 아주 귀한 사역들을 아름답게 감당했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디모데는 바울의 6개의 서신을 쓸 때 함께했고 그 서신들과 수많은 편지들을 전했고, 이 바울의 사역을 지지하는 충성스러운 믿음에 함께하는 그 동역자 디모데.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디모데를 소개할 때 우리가 두 번째 읽었던 그 디모데전서 2장의 말씀처럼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다. 이는 뜻을 같이 하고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누구밖에 없다고요? 디모데밖에 없다라고 이 성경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자, 이 디모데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디모데를 향한 이 바울의 사랑, 디모데를 향한 그 교회 성도들의 사랑, 그리고 믿음의 지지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그의 수고와 노력뿐만 아니라 겸손함과 진실된 행동이 그에게는 몸에 배어 있었다는 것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은 바울의 사역을 열심히 도왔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사역들을 했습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몇몇 사람들은 교회의 안위와 복음 사역들을 위해 사역합니다. 그러나 몇몇들은 하나님의 사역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더 관심을 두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그 명분을 앞세워 가지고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기 일쑤였고 자신의 명예를 드높이는데 하나님의 사역을 사용해 왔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들은 후에 어떻게 됩니까? 세상적인 말로 나가 떨어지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온전한 마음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명예와 사역을 위한 것, 어떤 것이 옳은 사역입니까? 과연 내 의를 드러내는 것이 내 사역의 목표입니까? 아니죠. 그러려면 그런 사역은요, 시작하지를 말아야 합니다. 그저 내 명예를 드높이는 것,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치 않으십니다. 근데 디모데는 어땠습니까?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음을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하죠. 처음 사랑 그대로. 처음 사랑이 지치지 않고 온전히 그리고 꾸준되고 일관된 사역들을 그는 했어요. 우리가 가끔 사역들을 하면 보면 이럴 때가 있죠. 세상적인 말로 필 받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온전히 꾸준히 주님의 사역을 우리 모두가 디모데를 본받아 사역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는 바울을요 진짜로 사랑하고 존경했어요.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그 바울의 섬김을 함께 했습니다. 바울이 잘 나갈 때나 어려울 때나 그는 일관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바울이 감옥에 갈 때 사람들은 슬슬 눈치를 봅니다. 아, 내가 바울이랑 친하다는 것이 소문이 나면 내 명예에 스크래치가 날 텐데, 내가 바울과 친하다고 하면 내 삶에 악영향이 갈 테니 걱정하던 그들, 하나하나 사람들은 바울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디모데는 변치 않는 사랑과 존경, 그 헌신의 마음을 몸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디모데의 헌신, 우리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저는 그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첫째는 겸손한 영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겸손하고 그래서 내성적이라는 표현을 많이 했어요. 저처럼 내성적이래요. 저처럼 내성적이래요. 오히려 바울이 담대해져라고 조언을 할 정도로, 그러나 그는 그 안에서 믿음의 겸허함을 절대로 잃지 않았어요. 겸손한 영에는 하나님의 올바른 판단과 지혜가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리더십이자 신앙인의 표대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 그에게는 열정과 꾸준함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소심해 보이더라도 그에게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 열정이 올바른 리더 바울을 만나니 그 둘은 아름다운 시너지가 이루어지게 돼요. 게다가 디모데는 바울을 사랑했고 존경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자기 자신의 올바른 성장을 함께할 수 있는 동기가 부여가 됐다는 거예요. 만약 바울을 보면서 디모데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영적으로 둘 사이의 관계가 큰 벽이 생긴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역이 지금 올바르게 진행되었을까요? 뭐만 하면 이러쿵저러쿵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아름다운 자극도 주고 서로에게 부족한 것이 보여주면 보이지 않게 슬그머니 채워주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런 어마어마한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디모데처럼 겸손한 참모, 아름다운 서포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바울의 사역을 보면서 아름다운 영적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올바른 디모데의 사역, 그는 그것을 알았고 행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는요, 내 의를 드러내는 것보다 하나님의 동역 사역에 초점을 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주님께서 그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 에베소 교회의 첫 번째 감독으로 임명되고 바울이 순교한 지 30년 후에 그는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의 사역을 전파하는 일에 헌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의 이러한 모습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서 있었어요. 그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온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그의 삶을 들어올 때 그의 모습은 완전히 하나님 중심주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주의로 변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하나님을 오랫동안 바라보고 예배를 사모했지만 그와 그리스도의 올바른 만남을 통해 그는 드디어 바뀌게 되었어요. 우선주의, 예수 그리스도 우선주의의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헌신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하는데 지금 우리는 얼마나 많은 헌신을 하고 있습니까? 헌신은요, 내 중심적인 삶이 아니에요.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에서 그분의 올바른 사랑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는데 지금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내 자신에게 물어보길 원합니다. 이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어떠한 중직에 계신 분이 갑자기 교회 일을 하다가 이런 단어를 쓴 적이 있어요. 교회 돌아가는 꼬라지들을 보면 답답하대요. 그 얘기를 듣는데 머리가 아팠어요. 큰 해머로 머리를 퉁 치는 것 같았어요. 아니, 교회에서 중직자분이 교회 돌아가는 꼬라지라는 단어를 쓰는 게 뭡니까? 꼬라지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성도들은요, 그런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었는지. 제직회 공동회 때 들어와서 이거 잘했나 못했나 서류 들고 와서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따지는 게 헌신입니까? 그런 교회에서 피땀 흘려서 헌신하는 그 분들의 눈물의 사역을 스스로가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까? 교회는요, 평가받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평가하는 곳도 아닙니다. 손가락 까딱까딱하면서 평가질만 하는 자들이 있다면 아마 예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이렇게 얘기할지도 못해, 얘기를 한 소리 하시겠죠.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너나 잘하세요. 어쩌면 예수님이 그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 헌신하고 기도하고 겸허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처럼 겸손히 겸허히 나의 것들을 내어놓으면서 진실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는요, 예수와 한 몸을 이루고 살았어요. 예수와 한 몸을 이룬다. 저는 이 사복음서의 수많은 기적 사역들을 보고 특히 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참 기쁘게 바라봅니다. 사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예화가 기록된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에요. 이 내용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지요. 아마 이 설교는 수백 번도 더 들었을 것 같아요. 이날 수많은 인파가 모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러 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먹을 게 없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먹을 거 있냐고. 빌립이 눈치가 빨라요. 그래서 딱 얘기해요. 돈도 없어서 걱정인데 사람들에게 조금씩이라도 받게 할까요? 아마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 있어도 부족할 것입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요한복음에 안드레아가 등장하지요. 근데 거기서 누구를 데려옵니까? 아이를 한 명 데리고 옵니다. 이 아이가요, 보리떡과 물고기를 갖고 와요. 당시 부자들은요, 보리떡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를 먹었을까요? 밀빵, 밀떡을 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소년은 뭐를 갖고 옵니까? 보리떡을 갖고 와요. 아마도 이 소년의 가정 상태는 아마 가난한 집 아이였을 것입니다. 작고 거친 도시락을 받아 예수님께 내밉니다. 안드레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확신이 없었어요. 안드레뿐인가요? 제자들 모두가 확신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요한복음 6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말의 뜻 아시죠? 이거 갖다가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께 한탄하고 있어요. 이 제자들 스스로가 최고라고 말한 제자들이에요. 심지어 누구는 우편과 좌편에 앉고 싶었던 제자, 또 누구는 내가 애 제자라는 그 타이틀이 갖고 싶었던 제자들. 사실 말과 계산만 많았지만 이러쿵저러쿵 말만 많이 했지만 그 제자들은 온전한 헌신을 했습니까? 그러나 한 아이는요, 말없는 헌신과 계산 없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겸허히 나왔어요. 작고 초라한 그 도시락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작고 초라한 도시락이 영광된 분의 손에 들리게 되었어요. 여러분, 작은 헌신은요, 주님께서는 그 헌신에 대한 큰 것을 크게 보지 않으시고 작은 것을 작게 여기지 않으시는 나의 하나님이세요. 지금 우리의 모습 속에 예수님의 이런 사역을 보면서 또 손가락만 까딱까딱하면서 평가하실 겁니까? 구석에 모여서 수군거리면서 야, 떡이 왜 보리떡이냐, 밀떡이어야지, 이렇게 평가하실 거예요? 생선은 갖고 왔는데 야, 이거 미디엄이냐 웰던이냐 평가하실 거예요? 난 좀 더 익어야 먹겠는데. 그리고 이 고기 꼬라지가 뭐냐, 이거 왜 이리 작어, 누구 코에 붙여, 그러실 겁니까? 진정한 사랑과 헌신은요, 평가가 아니라 그 아이의 정성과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 작은 도시락 내어놓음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못하면서 입으로만 말로만 평가한다면 주님은 지금 내게 베푸신 은혜도 도로 다 가져가셔요.
그러니 겸손하고 주님께 감사하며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행함과 선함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디모데는요, 항상 감사한 사람이었어요. 그에게는 그러한 자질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왜 그를 그렇게 믿고 그 까칠하다는 바울도 왜 디모데를 믿었습니까? 그에게는 온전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아름다운 신뢰를 얻는 자, 그가 바로 디모데였어요. 그는 자신의 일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일에만 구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위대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요. 부끄럼쟁이에다가 내성적이에다가 몸은 약해 빠졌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서는 위험의 순간이 있어가지고 자신의 인간적인 한계까지 드러내는 상황이 왔었어요. 그 어려움이 직면할 때 디모데는 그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겨우겨우 그는 위기를 넘기게 되었어요. 사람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그렇게 위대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내세울 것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의 큰 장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연합하는 자였습니다. 연합하는 자. 해하는 자가 아니라 연합하는 것. 그런 연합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연합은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들의 사역과 우리들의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폐결핵의 악화로 시한부 인생을 받은 한 젊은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20대 초반의 그 젊은이는 극도의 절망감에 몸부림치며 기도하다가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 죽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보다 남는 시간을 하나님께 바쳐보자. 그는 마음을 바꿔버리고 즉시 빈민굴에 들어가서 가난한 사람들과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청년은요, 그 굴에 들어간 지 50년이라는 시간을 더 살게 됩니다. 그가 누구냐면 바로 사선을 넘어서를 써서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삶의 고귀함과 희망을 깨우쳐준 일본의 성자 가가와 도요 히코라는 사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나의 것을 내어놓는 거 절대로 쉬운 일 아니에요. 누가 강요한다고 할 수 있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의 행동과 마음은요, 그리스도를 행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베델에는 화합과 화평이라는 단어가 필요할 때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되 디모데처럼 진중히 그리고 한결같이 꿋꿋이 서로가 서로를 위해 돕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예배를 위해서, 주일을 위해서 매주 모 권사님은 식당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우리 권사님도 고개를 벌써 끄덕이시잖아요. 나 알아. 그 누군지 내가 알아. 누구라고 지정 안 해도 다 압니다. 어떤 권사님은요, 예배를 위해 토요일 날 한 주도 빠지지 않고 교회 자리를 쓸고 닦으세요. 여러분, 손가락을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앞에 있는 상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먼지 한 톨이 있는지. 그렇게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권사님들이 계세요. 이 또한 누구라고 말 안 해도 다 압니다. 모 집사님은요, 교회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 혹시 어디 고장난 거 있나? 어디 내가 손볼 데가 있나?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평일날에 심심하면 교회 놀러 오세요. 그리고 교회를 한 번씩 훑어보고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 또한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누군지 다 압니다. 우리 새벽에 어떤 권사님들은요, 새벽같이 항상 변하지 않게 이 새벽에 기도의 단을 지켜주시고, 밤에는 또 모여서 중보로 기도하시는 권사님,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들 누군지 굳이 제가 말 안 해도 다 아실 겁니다. 여러분, 한결같이 사랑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자리를 지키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처럼요, 한결같이 바울의 곁에서 그를 지지하고 응원한 것처럼, 그리고 바울이 그를 신뢰하고 믿고 의지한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주인공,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 누구라도 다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는 자들이고, 우리 모두가 이번 한 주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시고 진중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변하지 않는 행동으로 주님과 교회의 사랑을 나누고 있는지, 그리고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함이 있는지 이 시간 마음을 담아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주님이시여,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합니다. 디모데처럼 한결같은 사랑, 디모데처럼 변함없는 사랑, 디모데처럼 모두가 원하고 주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소서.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중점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